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람 설정을 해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 치킨 기프티콘을 보여드립니다. 어우 스마. 형이야, 점프로분이 쌈내코터 샤라탄 영상 봤냐고? 아예 하도 제보가 많아가지고 뭐 이메일로도 제보가 왔어.
아 진짜 니코였네. 씨. 아 병신아, 너 또 유튜브 쇼츠 싸비 싸비 티비 그거 너 보고 왔지?
싸비롱! 싸비롱!
싸비 커터 싸비 커터.
싸비롱! 쌈니코털! 쌈니코털! 아, 바람의 나라 클래식 좀 마려운데. 와우, 어메이징! 꽃미남 싸비. 어, 맞다. 왕초보 상태로 왔어요. 파티하는 게 좋지 않나? 와, 이 새끼들아 이거! 더러운 녀석. 야, 복수, 복수, 복수. 복수해야 돼, 복수해야 돼. 아, 형이다! 이거 아주 지저분한 놈이었죠? 비켜, 이 자식들아! 욕심 겁나 많아. 아우, 스틸해버리기. Thank you. 렉스는 다람쥐를 뿌려라. 다람쥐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름 맨 밑에 좌표가 있어? 공공이구. 비키셈. 비켜. <laughs> 어, 길. 이거 자존심 싸움이다. 욕심 봐라 저거. 나중에 조심해라. 후투. 변칙하러 가자. 드디어 옷 찍었다. 싸비는 도적으로 갑니다. 직업 선택하겠습니다. 첫째로 신께 복종을 맹세하겠느냐? 네니오. 둘째로 나에게 너의 평생을 바칠 것을 맹세하느냐? 네니오. 셋째로 혈맹과의 약속을 피로써 지킬 것을 맹세하느냐? 네니오. 마지막으로 도토리 오십 개를 바치겠느냐? 네니오. 이런 도둑놈. 이곳까지 오기에 가장 힘들었던 순간마다 내게 가르침을 주신 분의 이름을 또다시 기억하겠느냐? 꽃미남 싸비. 쓸데없는 일에 욕심을 부리다니. 이제 너도 너의 갈 길을 정했으니만큼 보다 성숙한 사람이 되도록 하거라. 어, 도적됐어 여러분들. 아니야, 오랜만에 하니까 추억이 너무 돋고 내 어릴 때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 같이 했던 그 추억. 뜬뜬뜬뜬뜬. 바람의 나라는 여기까지. 캐리 이천육백, 이천사백. 아이 모르겠다. 순신도 진짜 형이다. 어딨어 갑자기. 뭔지 모르겠지만 먹었으면 여러분들. 어, 이거지 이거지. 형들아, 일단 여기까지 가지면서. 어, 형들아, 머리 씹어. 어, 형들아, 싸다세. 이것이 바로 순신의 수레 아들입니까 여러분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여러분들. 람머스 형 욕 뒤지게 먹는 중? 아, 람머스 형 또 반대로 간다 이거. 람머스 형 안되겠다. 띠! 그쵸, 그쵸, 그쵸. 아싸면 갑니다. 왜? 심심하니까 형제다. 출동하는 거지 형제들 지금. 왜? 나는 스틸 해야 되니까 형제다. 뛰자. 형제다. 여기까지. 형제다. 와, 호메지게 형지검. 그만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나 여기까지. 유세 블레이드! 형님들 이렇게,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형님들 여기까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나 좀 멋있었어? 형 방금 <laughs> 암내나 그 자체였어. 어, 암내나 괜찮네. 이번엔 또 어떻게 할 거지? 어우, 싸다시네, 여러분들.
제압되었습니다.
왜 나한테 해버리기. 왜? 심심하니까. 형님들. 와, 오메인지 방어막 다 그렇지. 이것이 바로 아셈의 어그로니까 여러분들. 어우, 좋다, 여러분들. 뒤져. 이거지. 이게 바로 암내나지. 좀 멋있어? 암내쌉. 냄새만 맡아볼까? 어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데오드란트 스멜. 형 때문에 내가 지금 화가 나요? 안 나요? 라머스 형! 간다! 순신 놓치지 마! 하나! 어야네! 이거 걸려주고! 살려줘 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방풀입니다, 여러분들! 결국 암내를 버티지 못하고 떨어내쳐버린 적팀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것으로 암내 쌉은 암내가 지독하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하드 캐리! 다시! 람머스님 괜찮아? 람머스 하루종일 강타 일부러 버린 거 안 쓰네. 내 닉을 람머스 주자고? 롤초보입니다. 람머스님 팀원들한테 욕먹고 있는 거 괜찮아? 형이야 자소서에 뭐라 써야 무조건 뽑아주는 거냐고? 본인이 추진하고 있는데 자소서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손. 아, 다 있네. 알려줘야 되냐? <laughs> 자, 자소서 이렇게 쓰면 합격입니다. 자소서 이렇게 쓰세요. 이거 복붙해서 가져가. 이 정도면 삼성도 그냥 뚫지. 삼성이 웬 말이야. 애플도 그냥 뚫고 들어가 이거. 바로 잡코리아 자소서 저렇게 고치겠다고? 아주 좋은 마인드야 형님들. 이번 판 바로 먹으면 이백 개? 이 판 승리시 이백 개? 아, 형님들 이거지. 아직 있나? 아직 있네 이거. 어, 형님들 아니 이거 맞지? 지금 괜찮은 거 맞아요? 형 좀 많이 맞춘 거 같다. 형 괜찮아? 아프지? 어 잠깐만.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여러분들.
퍼스트 블러드.
이거 큰일 난 거야. 아, 그만 때려야 돼! 그만해! 아, 형들아! 여기까지! 아, 맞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제발! 아, 너무 방심했다, 이거. 똥침이다, 이 자식아! 아, 여기까지. 그렇지. 도망가야지, 이것도, 형님들. 아, 뒤지는 건 너지! 뒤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어, 야, 나 샤콘데 방금 장과 싸우는 판단 맞냐, 지금? 나 무시하는 거지, 지금. 속보 다리우스 전판에 이십육 킬 먹고 캐리했다고? 여기까지. 아, 땅채, 형님들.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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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형님들, 박스 걸리시고, 형님들, 여기까지. 그렇지, 땅치면, 형님들. 어서오시고, 어서오시고. 그리고 뒤지네, 형님들. 뒤지는 건 누구? 바로 너! 간다, 땅치!
적을 처치.
아주 지저분한 놈이었죠, 여러분들. 형님, 유충 개당 백 개? 여기까지. 어, 싸다시요, 지금 여러분들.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그렇지! 그 발작 이렇게 버리기! 형님들, 얘들은! 막혔다!
형야들. 아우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거든. 느리네? 여전히 아마테라스 똥침 잘해.
학살 중입니다.
다 많이 났네 여자.
아군이
나만 보면 들이대는데? 들이대. 어, 똥침. 거기 박스 이미 준비돼 있고요 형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와, 역시 왜 이래 또. 아, 잠깐만 플래시가 없어. 아, 그렇지 안 걸렸어. 살 살아가야 돼 형야들. 이것이 이것이. 오지 마라 탕후루 제발. 그런 소리 형야들. <laughs> 오지 마라 탕후루. 똥침 형야들. 야 지금 쇼 붙인다. 위험해요 이거 형야들. 둥글게 둥글게 해야 돼. 그렇지 락실이야. 뒤지는 건 누구? 너다 야식아. 뒤져. 간다. 병신이야. 죽어. 아, 이 자식 안 죽었네 이거. 어, 좋아. 재밌어. 똥침 죽어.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 자식 방금 전에 빨리 꺼내고 있어. 바꿨어. 아, 귀여워 죽겠네 이거 진짜. 여기 사람 죽어요 뭐야. 어, 똥침. 나류종 삼렙차에? 형 이제 하루 종일 똥침 찔리다 뒤질 것 같은데 괜찮아? 똥침 형아다. 아, 여기까지. 형아다 이렇게 똥꼬 겁나 찔러주고 여러분들. 분신폭탄 한번 보내야겠다 이거. 지금이야. 간다 얘들아. 바뀌었어. 뒤져 똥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야지 형이야. 왜 심심하니까. 이거지 이거지. 얘는 또 뭐야. 아, 위험해요 지금. 사실 위험한 건 너일 수도 있고 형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느리네? 여전히. 아, 이 자식들 뭐야 이거. 너무 깜찍이들이잖아 이거.
전장의 지배자.
이 자식 또 다 또 또 시작이다 이거. <laughs> 이 자식 이제 앞이 안 보이나 봐 이 자식은 형야들. 이거지 이거지. 와, 어메이징 지금. 느리네? 여전히. 튀자 똥침. <laughs> 제대로 걸렸는걸? 아, 나 공허의 미션 있는데. 유미 형 똥침. 유미 형 이거지. 정신 소리 형야들. 이거지 이거지. 어우, 아마테라스 똥침. 어, 갈 뻔했어 이거. 두 개만 먹으면 이백 개야. 야, 십 초 남았잖아 이거. 빨리 찔러 동고. 빨리 먹어. 한 개. 그렇지, 백 개 획득. 하나만 더 제발. 아, 백 개에서 끝. 다리 형 나 딸피인데 이거. 나 미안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안 되지 얘들아.
아깝다 형야유.
바뀌었어 당체 형님아. 어서 오시고 어서 오시고. 뒤지는 건 누구? 바로 너 똥침. 응고 벌려야 돼. 그 자식 개우라. 알았지? 간다. 응고 오픈해. 어우 존나 사람들 죽어.
적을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날 방심시키다니. 다리우스 너가 있는 한 대한민국의 정의는 없다. 어우 나 뒤졌어. 왜? 심심하니까 유치하러 간다. 응고 오픈 덩치. 다리우스 형 여기 못 지나오게 막아버려야겠다. 길 봉쇄할게요 다리 형. <laughs> 똥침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길 걸어오다니요. 너무 안타깝잖아 지금. 괜찮은 거 맞아? 똥침이요 다리우스 형. 괜찮아 지금? 많이 아파 보이는데요? 어, 괜찮냐고 물으면 대답을 해! 똥침! 다리우스 어, 뒤져야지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다리우스 귀여워 죽겠어 그냥. 너무 깜찍하잖아 형녀도. 다리우스 형 안되겠다 이거 튕긴 척 해야겠다 이번에. 튕긴 척 튕긴 척 여러분들 튕긴 척. 그렇지 맞다 이거 여러분들. <laughs> 크린정 기술이요 형녀들. 여기 있지 똥채 형녀들. 어서오시고 어서오시고 형녀들. 다리우스가 너무 많아. 어 뒤져 그냥 똥채 형녀들. 귀엽잖아 지금. 다리야 깜짝. 다리우스 형 똥채 다리우스 형 오픈 닦고 개아니 다리우스 형 감정적이야 다리우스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똥채 다리우스 형 어떡할 거야 이 뚜벅아. 정신을 차려야 될 거 아니야 다리우스. 아 위험한걸 정말 위험한걸 다리우스 형년은 정말 위험한 남자인걸 다리우스 형. 똥채 응꼬에서 피가 철철 나는걸. 그렇지 다리우스 형. 형 잘 가야 돼. 미안해. 아바드라 똥채 다리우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리우스 정신 차려야지. 왜? 심심하니까. 다리우스 형 응꼬 좀 오픈해. 다리우스 똥채 다리우스 느리네? 여전히 누가 왔는데 이거? 어서오시고 어서오시고 귀염둥이다. 큰정지술이 형냐다. 와우 어메이징 형냐다. 여기까지 싸우다 하자. 살금 살 어 어서오시고 형냐다. 지금으로서는 뭐야 왜 안 날라오니? 여기까지니? 그렇지. 어서오시고 예술은 밖에서 아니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자 가자. 오 이 자식.
더블 킬.
어 개하네. 다리우스 이 자식 어디 갔냐 이거? 나 찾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자식 나 찾고 있었네 이거. <laughs> 똥채 형야다. 큰정지 소리야 형야다. 이거지 이거지. 다시 한번 가보자고 형야다. 똥채 이거거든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형야다. 예술은 밖에서 뒤져 가자.
전장의
너무 깜찍하잖아 다리우스 형. 다리우스 너가 있는 한 대한민국에 범죄는 없다. 삼 년차 애들 뭐가 문제인지 알아요? 지들이 이 세상에 뭔가 뭐든지를 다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못 버텨요 형년아. 지금 이거부터 제발 밖에서 한번 저래 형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좋다 여러분들 사실 건강이 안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형년아. 뒤지는 건 너희들이다.
더블 킬.
샤코가 아무 말 하지 마. 오늘 다리우스의 똥꾸를 시원하게 개통해줬습니다.
소환사분이.
사코 영상 결이 다시 다리우스님 괜찮?